안녕하세요. OBC 하나님의 성품의 김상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삼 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선하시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교과서 그 학습 개요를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일 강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갖고 계시며 또 어떤 속성과 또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어떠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두 번째 강의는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 하나님의 선하시다라는 성경적인 의미가 무엇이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은 어떻게 세상에 증명이 되었고 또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게 되었는지 우리 차례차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의 성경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하나님의 깊고 넓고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 통속적인 사랑, 세속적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다다를 수가 없게 되죠. 한번 우리가 과거에 한 일이나 또 현재 일 아니면 미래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사랑이 존재한다면 어떠한 사랑일까? 하나님의 사랑은 과거의 한 일이나 또 앞으로 하게 될 어떤 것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지 않는 초월적인 헤세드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팔 절, 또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는 그것을 증거하는 중요한 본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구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위해 우리를 선택했으며 또 그 선택의 순간부터 그분의 사랑과 행복은 우리와 함께 신비한 연합을 이루었다. 그래서 그거를 묶여져 있다. 그렇게 묶여져 있는 신비한 상태로 동일시되었다라고 시편 기자는 시편 백사 편 삼십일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랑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홀로 존재할 수 있는 사랑이 있을까요? 예, 절대로 그런 사랑은 존재하지 않죠. 사랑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쌍방적이고 서로 소통하는 그런 대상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사랑이 성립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칠 편 팔 절에 보면 성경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눈동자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다. 여러분, 눈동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눈동자는 가는 곳이 우리의 몸과 함께 묶여져 있고 분리될 수 없는 한 몸의 유기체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눈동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너무 사랑하셔서 시선을 뗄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도 있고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마음도 일치가 되는 아주 신비한 초월적인 사랑의 관계성을 의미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분의 가장 귀하고 귀한 애정의 대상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개인적인 관계, 또 이것을 입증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게 하심으로 아주 친밀한 관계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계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런 사랑을 독특한 용어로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아가페라는 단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가페라는 원래 뜻은 관용, 헌신, 또 자비하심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 아가페는 명사라고 할 수 있고 동사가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나타나는데 이 아가파오라고 하는 뜻은 사랑하고 아깝게 여기다라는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계시록에서 보면 환난 날에 또 많은 고난과 박해가 있을 때에 교회 공동체에 예수 믿는 형제들이 자신들의 생명조차 사랑하거나 전혀 아깝게 여기지 않으면서 서로 헌신했다라는 뜻을 이 아가파오라는 단어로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거꾸로 인간에게 자신의 생명을 사랑하거나 아깝게 여기지 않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표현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은 결코 이기적인 사랑이라고 할 수 없죠. 이러한 사랑은 인본주의적인 사랑과 질적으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 이러한 사랑이라는 것은 이타적인 사랑이요, 또 자신의 삶과 생명을 전부 바쳐서 헌신하는 책임적인 사랑인 동시에 어, 희생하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은 놀라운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사랑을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씨에스 루이스는 어, 네 가지 사랑이다라는 유명한 책을 써서 이 세상의 네 가지 사랑이란 애정, 우정, 에로스, 또한 자비로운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네 가지로 표현했는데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좁혀서 보면 이 세상에는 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사랑을 다 표현했다고 그래요. 영어로 말하자면 기브라는 것은 주다라는 뜻이죠. 테이크라는 것은 취하다, 빼앗다라는 뜻입니다.
이 give와 take를 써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질적인 사랑을 세 가지로 표현했는데 저는 이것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은 탐욕적인 사랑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만 알고 이기적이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계속 끊임없이 갈취하고 빼앗는 그런 사랑, take and take식의 사랑이죠. 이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공동체에 있으면 공동체가 파괴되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랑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고차원적이긴 하지만 give and take식의 사랑이죠. 친구의 우정이라든가 부모와 자녀와의 그 관계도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사실은 give and take식의 사랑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음, 당신이 나에게 해준 것만큼 어, 내가 당신에게 해주겠다. 이런 관계성이죠. 이런 관계성도 세상을 올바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없죠. 그런데 어, 또 다른 하나의 아주 어, 숭고하고 고차원적인 사랑이 있는데 바로 희생적인 사랑이죠. 자기 헌신적이고 self sacrifice, 자기 희생적인, 자기의 모든 삶을 이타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이유가 없고 조건이 없죠. 무엇 때문에, 무엇 무엇이라면 라는 말은 없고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 이것을 give and give식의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늘 이런 거죠. 손해보면서도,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난 뒤에 우리는 가치와 의미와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됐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사랑은 가치 있고 의미 있고 조건적인 것만 사랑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라는 것은 아무런 조건과 또 아무런 어, 공로와 어떤 하나님 앞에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가치 있게 되고 존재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의 학습 목표 두 번째 박스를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음, 여러분 가지신 그 페이지의 사십일 페이지 하단에 보면 학습 목표 이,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관찰하고 이러한 속성이 내 삶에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을 때 그때와 똑같은 방식과 똑같은 사랑으로 오늘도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한다라는 거예요. 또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경우에도 약해지거나 변하거나 그러지 않으시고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의 성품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개인적인 사랑은 그 역시 마찬가지로 변함이 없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사랑은 뜨겁게 사랑하다가 불같이 사랑하다가 식어버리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불타는 사랑은 끊이지 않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신실한 사랑이신 것이죠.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아들을 통해 어떻게 증명되었습니까? 여러분, 학습 목표 세 번의, 세 번째 그 박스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잘 나타나 있죠. 학습 목표 삼 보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개인적인 사랑이 어떻게 십자가의 고통스러운 죽음에서 증명되었습니까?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을 공부하는 게 누군가 나에게 묻는다면 하나님의 성품은 뭐가 그렇게 재미있고 뭐가 그렇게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있어? 라고 묻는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성품의 장점은 다른 성경 공부와 달리 성경 본문을 너무 많이 볼 수 있는 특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질문 하나하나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다 찾아서 거기다가 기록하시고 과제를 여러분들이 꼭 풀어보셔야 돼요. 질문 사 번에 여러분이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십시오. 질문 사 번은 이런 질문이 있죠. 다음 구절들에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 무엇을 하시도록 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 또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수업을 들으시면서 수업 끝나고 난 뒤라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은, 성경에 나타나는 사랑은 unconditional love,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을 따로 또 다른 히브리어로는 헤세드의 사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어, 바울은 사도로서 열세 개의 신약의 서신을 썼어요. 그런데 그 열세 개의 바울 서신을 들여다보면 바울의 복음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이 여섯 가지 특징이 이미지가 잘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지와 비유들로서 우리에게 설명해 준 거죠. 첫째는 칭의, justification이죠. 이거는 여러분 법정에서 쓰는 법정 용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고 깨어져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죄와 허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최고 법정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죄 없다라고 의롭게 칭하여 주셨다라는 하나님의 판단이죠. 두 번째는 전이. 어, 이거는 레위기에서 쓰는 구약의 제사법의 용어입니다. 전이와 속죄라는 단어는 어, 구약의 제사법에 의하면 어떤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앞에 자신의 속죄 제물을 가지고 나오면 먼저 그 제사장은 그 양에다가 어, 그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손을 얹고 어, 안수하게 하죠. 어, 그리고 그 제사장이 안수 기도를 같이 할 때 그 사람에게 있는 모든 어, 죄가 이 양에게, 희생 제물에게 전이가 되는 거죠. 또 각을 뜨고 레위기법에 의해서 번제단에 또 하나님께서 흠이 없고 점이 없도록 흠향하실 만한 희생 제물에 각을 떠서 제사를 드리게 되면 나중에는 그 사람의 죄가 다 도말되었다라고 제사장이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그 사람의 죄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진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죠. 이것을 전이, imputation 혹은 속죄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속이라는 단어죠. 리뎀션. 이 단어는 시장 용어죠. 시장 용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물건을 샀어요. 물건을 사고 영수증을 줄 때 다 지불됐다라고 표현하는 그런 개념이 바로 구속이라는 거예요. 어떤 것에 대한 값을 지불했다. 그래서 it is done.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이 구속을 이루었다라는 거죠. 구속을 성취하고. 그런데 이 구속은 구속받을 사람이나 어떤 사물이 자기가 스스로 그것을 구원할 수 없는 상태에 제삼의 세력, 나보다 힘이 있고 능력이 강한 어떤 사람이 와서 그것에 대한 값을 지불하고 어, 나를 신분을 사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어, 전쟁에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어, 감옥에 있을 때 어떤 그 아군에서 특전사가 투입이 돼서 힘이 강력한 군대가 나타나서 그 포로된 상태를 어, 자유하게 하고 해방하게 하는 것. 또 인신매매가 돈을 요구할 때 어, 여러분 그 돈에 대한 여러 가지 값을 다 몸값을 지불하고 그 사람들을 석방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구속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사도 바울은 양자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어요. 로마 제국에는 양자 제도가 있었죠. 자신의 아들들에게 자신의 어떤 신분과 또 재산을 물려주기보다는 종의 신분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친자식이 아니지만 자기가 입양을 해서 똑똑한 종이 있을 때 자신의 신분뿐만 아니라 유업과 기업, 재산의 모든 명예까지 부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로마 제국의 독특한 양자법이죠. Adoption. 이렇게 해서 로마 제국에서는 종에서 노예의 신분에서 로마의 황제까지 오른 사람이 있죠. 바로 네로 황제죠. 이거는 로마 제국에서만 있는 아주 놀라운 사회 제도죠. 여러분, 이 양자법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을 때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양자가 되었다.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그 이미지와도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는 사도 바울 열세 개의 서신에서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대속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Substitution. Substitution이라고 하는 대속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표현을 많이 찾아봤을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의 죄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왜 사도 바울 서신에서 복음의 의미를 설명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할 때 바울이 이런 용어를 계속 쓰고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본질이자 의미라는 거예요. 원래 그 십자가는 내가 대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어야만 됐죠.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과 거룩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우리는 반드시 십자가의 의미를 간과해서 안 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나 때문에, 나 대신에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놀라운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필립 얀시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책에서 왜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는가 라고 질문을 하면서 키에르케고르의 중요한 논지를 인용하고 있죠. 이거를 성육신적인 사랑이라고 필립 얀시는 표현했는데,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철학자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의 사랑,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느 왕국에 강력한 나라의 왕이 존재했다 그래요. 군대도 있었고 부와 명예와 귀와 모든 것을 소유한 왕이 있었대요. 그런데 그 어느 날 왕이 길을 지나가다가 아주 작은 마을, 촌 마을에서 지나가는데 한 여인에게 사랑에 빠지게 된 거죠. 이 여인에게 어떻게 구애를 하고 어떻게 자신의 아내로 맞이해드릴 수 있을까? 불타는 그 가슴을 갖고 왕궁에서 고민하고 또 여러 가지 참모들의 충고를 듣다가 다양한 제안들이 나왔어요. 그 마을을 전체를 다 포기해버릴까? 포위해버릴까? 아니면 힘과 무력으로 납치를 해올까? 또한 많은 금, 은, 폐물과 보석들로 그 여인을 설득할까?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레드카펫을 깔고 왕이 행차하는 것을 군대를 끌고 가서 그 마을을 점령할까? 그러나 키에르케고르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비유했죠. 그 높고 높은 권위와 보좌와 모든 그 영광을 가진 그 한 나라의 왕은 한 여인을, 비천한 여인을 사랑하기 위해서 똑같은 그 여인의 수준에 맞는 남자가 되기로 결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똑같은 눈높이에서 평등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그것이 성육신적인 사랑이다라고 필립 얀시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랑이 성경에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 질문 팔 번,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 여러분 페이지에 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기 위하여 탕자의 비유를 주셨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 세 가지 특성을 찾아보십시오. 여러분 찾아보셨어요? 제가 미리 답을 다 달아놨는데, 저는 어렸을 때 교회에서 스킷 드라마 같은 것들을 이 본문을 가지고 많이 했었는데, 옛날은 잘 몰라가지고 성경을 자세히 안 읽어서 옛날에는 거의 누가 주인공이었냐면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탕자가 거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요. 또 세월이 지나니까 사실은 그 첫째 아들, 첫째 아들에 대해서도 또 깊이 있게 해석하는 신학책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목도 탕자의 비유죠. 팀 켈러 목사님은 이 본문은 다시 해석해야 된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을 썼죠. 이 누가의 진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그 탕자 아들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아버지 곁에서 성실하게 일했던 그 첫째 아들에 대해서 어, 또 공로와 또 칭찬을 하기 위한 본문이 아니라는 거죠. 어, 탕자가 어, 집을 나간 뒤로서 어제나 오늘이나 계속해서 올까 똑같은 시간에 동구 밖에 나가서 아들이 오는가 상고가 먼데도 계속해서 나가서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사랑, 그것을 탕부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이 세 가지로 압축이 되어 있죠. 첫째는 사랑은 기다리는 거죠. 두 번째는 사랑은 용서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용서를 하기 위해서 용납이 선행돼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받아주지 못할 정도로 밉고 나쁜 사람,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을 판단하는 것을 내려놓는 것을 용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용납이 있어야지 용서가 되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그 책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 켈러의 탕부 하나님, 또 게리 채프먼이 쓴 사랑의 언어에는 다섯 가지가 존재하는데 어, 어떤 사람은 선물, 어떤 사람은 봉사, 또 어떤 사람은 스킨십, encouragement, 격려, 또 어떤 사람은 함께 있는 시간을 통해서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육십육 권 성경에는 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가 우리 가운데 잘 드러나 있죠. 자, 그러면 어, 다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사랑은 우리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